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
오늘 크리스마스 즐겨보고 싶다.
크리스마스 날 방송하러 왔는데 힘이 아주 나더라고요. 난 여러분 보니까 너무 좋아.
저기.
세라큐!
추워. 팔찌 사세요. 아, 이 팔찌를 다 팔아야 집에 갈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라 거리에 사람도 하나도 안 보이네.
오, 얘야.
아, 할머니, 이 팔찌는 잘 나가는 할머니, 그리고 잘 나가는 할아버지들은 하나씩 차고 있는 게르마늄 팔찌예요.
어이구야. 오. 야, 벌써 손목에 차기만 했는데도 기운이 나는 것 같는구나. 허리가 아프졌다. 크리스마스인데 거의 기존이랑 비슷하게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.
네.
너무 감사합니다. 게르마늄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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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붐붐붐 붐붐붐.
대진도 태어날 때 그 보석이 태어난 줄 알고 보석 감별서를 따로 줬다고 병원에서.
아, 그냥 딱 보기만 보면 알잖아요. 눈이 반짝반짝 거리잖아요.
오, 아, 다음 주 수요일이 1월 1일. 누가 우리를 1월 1일 새해에도 일을 시키는가?
누가 다음 주에 우리 만나면 한 살 더 먹고 만나는 거네요.
이명재인가? 더 재밌어지게?
약속!